딱딱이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주말이죠? 꼭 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어제 첫방 이후에 잠을, <laughs> 잠을 많이 잤네요. 아까 공지도 썼고. 자, 오늘 강의는 뭐냐면 저그전입니다. 저그전. 선게이트 대 이제 오버풀 구도인데, 상대가 이제 라이브 보신 분은 알겠지만 사, 상대가 이천삼백오십 점이었는데 끝나고 배틀태그를 검색해보니까 이천육백 저그더라고요. 까지는 몰랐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pylon 찍고, 저는 웬만하면 구 게이트를 선호한다고 했죠. 열한 시 제가 미네랄 캐논 보고 불러서 좀 느린데, 서치하고 creep만 보고 끝에서 빠지고 바로 빠질 수 있게 저건 이제 오버풀이죠. 그리고 이러면서 게이트 pylon 올라가고 zealot 찍었습니다. 저그가 자, 투서치 때는 항상 이렇게 hatchery가 펴져 있어요. 오버풀이면 항상 타이밍이 우리가 늦게 들어오기 때문에 첫 서치 때 펴져 있으면 십이 앞, 투 서치 때 펴져 있고 체력이 이 정도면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이 오버풀인 걸 알 수 있겠죠. 아마 지금 이 분 십일 초라서 여러분들이 그 그거랑 헷갈릴 수 있어요. 그 뭐야, 구풀, 구풀 육 링 이후에 이 분 십 초에 짓는 hatchery, 구풀 가스트릭 하면서 헷갈릴 수 있는데, 요런 거는 이제 앞에 오버가 있었기 때문에, 맞죠? 앞에 오버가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오버풀입니다. 이거는 오버가 없었으면 이제 아닌데, 자, 일단 저글링인지 드론인지 모르죠. 일단 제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자, 일단 zealot은 뛰고 드론 나왔고 저글링 나오는 거 지금 후시아로 보고 있죠. 사 링까지. 그래서 zealot을 일단 육 링이 당장 아니기 때문에 일단 돌립니다. 일단 돌려서 일단 저그가 이 분 사십 초쯤에 삼백 원이 모여요. 그래서 살짝 견제해주고, 죽으면 안 돼요. 절대로. 이거 죽으면 바로, 아, 여기 들켰었구나. 아, 가다가 왠지 링이 오더라고요. 음, 들켰었네. 이러면서 일단 이질 하면서 넥서스, 그쵸? 그리고 삼질 찍어주시고, 이러면서 가스. 그리고 제가 지금 질러서 이, 이분이 컨트롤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어, 못 들어가게 막고, 그쵸? <clears throat> 하지만 제가 정찰 probe가 살아있기 때문에 요 정찰 probe로 저글링을 제가 묶어둘 수 있을 것 같아서 손코어를 했습니다. 손코어를. 손코어를 하고 마당에 삼질 해놓으면서 포지, 포지 짓고 죽-, 죽었는데, 일단 여기 있는 거 봤으니까 얘가 이 십 링이 와봤자 어차피 삼질이 이미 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단 좀 괜찮다 생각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여기서 치명적인 실수를 합니다. 제가 세 번째 pylon 안 지었어요. 너무 늦게 지었어요. 실수. 그쵸? 지금 probe가 지금 계속 찍히고 있어야 되는데 어, 뚫려서 지키고 있었네. 다 필요 없고, 일단 선코어를 했으니까 그만큼 테크를 빠르게 타줘야겠죠. 뭐 선 아둔이든 선 스타게이트든, 그쵸? 저거는 무난하게는 아니네. 그냥 구칠삼이네요. 일단 히드라 캐-, 캐논 박아주고. 자, 제가 선코어라서 요번에는 테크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이 corsair 빠른 이점을 살리려고 요번 판은 corsair dark를 하려고 했어요. corsair dark를. 그러면서 마당 가스를 파야 되는데 가스를 안 팠죠. 라이브여가지고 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일단 corsair 찍으면서 아둔이 완성되기 전에 two gate 늘려놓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templar archive랑 게이트를 같이 지으면 게이트 그 뭐야 게이트가 먼저 완성이 되기 때문에 다크가 이쁘게 안 찍혀요. 그래서 아둔이 완성되기 전에 딱 이 타이밍에 게이트 늘려줍니다. 그래야지 탱카가 완성되면서 게이트도 완성돼서 같이 찍을 수 있어요. 일단 상대는 지금 드론 좀 많이 찍었죠. 구칠삼보다 더 찍었죠. 좀 더 부유한 구칠삼 히드라입니다. 구칠삼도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좀 구칠사네. 구칠사. 네, 맞네요. 그래서 히드라 받기 때문에 캐논 추가해주고 삼 캐논까지. 이렇게. 어차피 히드라가, 자, 제가 캐논 여기 짓는 이유, 여기, 여기 지으면 히드라가 여기 딱 붙어서 이거 때려져요. 근데 여기 해놓으면 앞에 히드라가 딱 이쁘게 붙지 않는 이상 요걸 못 때려요. 그리고 노사업이면 이거 못 때릴 것 같은데 이건 잘 모르겠네요. 어제 제가 못 때린다고 말을 드렸는데 근데 못 때릴 거예요. 분명히. 노사업인데 이거를 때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이거 사업이 지금 돼 있나? 사업 안 돼 있죠? 여기서 요 정도. 여기서 아, 때릴 순 있네. 때릴 순 있겠다. 네, 때릴 순 있겠네. 어, 노사업인데 사업이 좀 기네요. 근데 이거 잘 못 때리거든요. 노사업이면 좀 그래도. 그래서 일단 뛰어서 지었습니다. 이렇게. 자, corsair로 이제 저희는 봐줘야죠. 저그. 아, 히드라가 나온지 계속 봐야 돼요. 지금 히드라 계속 나오죠. 캐논 하나 더 지을 거야 아마. 히드라 나오는 걸 봤기 때문에. 자, 일단 히드라가 이 캐논을 점사 못하게 zealot으로 앞으로 무빙 쳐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러면서 다크. 근데 좀 늦게 찍었어요 제가 이때. 아다리가 다 꼬여버려가지고. 자, 히드라 계속 오는 걸 아까 봤기 때문에 캐논 추가했고, 요 다크를 아까 첫 오버를 잡고 나가려고 했는데 오버가 두 번째 오버가 와버렸네요. 그쵸? 자, 이러면서 계속 체크해줍니다. 자, 계속 체크해주고, 저그는 아직도 lair를 안 갔어요. 지금 계속 부유하게 하고 있죠. 그쵸? 컨트롤한다고 지금 larva도 지금 쉬고 있고, 그쵸? 이러면서 챔버. 자, 또 막아줍니다.
이러면서 토스분들 포지 깨졌으면 바로 포지 지어서 공업을 돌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히드라 이렇게 많이 뽑았기 때문에 상대 테크가 느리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그냥 하이템플러 빨리 뽑아서 마나 채워놓는 게 아주 좋아요, 여러분. 하이템플러를 빨리 뽑아서 마나를 빨리 채워두면 나중에 이제 나갈 때쯤에 마나 두 방이기 때문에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corsair로 또 다시 봐야겠죠. 자, 이거는 이제 죽으면 안 돼요. 여기서 이제 테크를 보고 죽어야 돼요, 죽더라도. 자, 지금 제가 보면 아, 보고 죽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죽어버렸네요. 자, 지금 드론, 여기서 제가 드론을 체크했기 때문에 여기서 아마 이거 캐논 취소할 겁니다. 취소. 이것도 취소할 거예요, 아마. 예, 취소하고, 왜냐면 이제 핫템이 나와 있기 때문에 수비가 된다 생각했죠. 자, 이러면서 네 번째 처리 구칠삼사 같은 느낌이죠, 지금. 딱. 자, 우리는 공업 돌려주고 storm up 되고 있고, 지금 할 거 없어요. 일꾼도 지금 저그 전에 제가 항상 사십오 마리 정도 뽑으라 했죠. 지금 사십육 마리죠. 대충 눈대중으로 제가 그냥 찍은 겁니다. 그냥 저그가 원래 봐봐요. 지금 잘 보세요. 저그 원래 일꾼이 없었어요. 지금 보면 자, 이십육 대 사십이죠. 이때. 그러니까 이게 구칠삼 히드라 올인하면서 히드라 계속 찍으면서 계속 찍으면서 아 이제 막힐 것 같으니까 이제 드론 찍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게 지금 드론이 원래는 이십육 마리가 절대 안 돼요. 이 타이밍에. 좀 많아야 되는데 저가 지금 히드라 힘을 많이 줬죠. 그래서 corsair로 요런 거를 체크하시면서 일꾼수랑 더 천천히 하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이제부터 지금 봐봐요. 째고 있죠. 삼십 마리, 삼십이 마리. 저희는 이미 지금 최저가 끝나서 뽑고 있죠. 삼십오 마리. 또 계속 뽑아요. 사십 마리. 자, 봐봐요. 저그가 일꾼을 늦게 찍으니까 인구수가 지금 벌어지죠. 토스는 먼저 이제 최저가 끝나고 우리는 막고 어차피 일꾼 찍으면서 막았으니까. 그쵸? 이러면서 이제 팔 게이트 지어주시고 이렇게 나가시면서 zealot으로. 자, zealot 나가면서 이 overlord는 항상 먹어주셔야 돼요. 자, 무조건 많을 거라 생각해서 제가 요번에 좀 움직임으로 했습니다. 움직임으로 약간 무조건 많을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정면에 히드라 많죠. 그래서 약간 교란, 약간 교란했어요. 약간 봐봐요. 정면에도 zealot이 있고 여기도 zealot이 있으면 저그가 두 군데에다 컨트롤 해야 되는데 두 군데 컨트롤 잘하는 사람 없어요. 이게 종족 특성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왜냐면 체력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냥 서로 맞딜을 해버리면 히드라가 무조건 zealot한테 지기 때문에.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신경 쓰고 있죠. 봐봐, 움직이고. 봐봐. 이 zealot이 지금 이득을 보고 있죠.
자, 한 번 일 못하게 한 것도 커요, 이 zealot으로. 자, 이러면서 지금 dragoon 조합하고 있죠. 저그는 여기 미머를 먹었으면 좀 럴커를 써요. 원래 히드라 뽕인데 저그가 좀 가난했던 걸 알기 때문에 무조건 얘는 럴커를 갈 거라 생각했어요. 근데 럴커를 나중에 가거든요. 어, lurker 아직 안 가나? 럴커를 간다 생각해서 로보틱스를 나가면서 빨리 올렸거든요. 제가. 인구도 아직도 좀 터져 있죠. 이제 일꾼 아직 이제 또 비슷해졌고. 여기 아 lurker 있네. 아. 자, 제가 자, 이 하이템플러가 이까지 진출한 이유 이게 뭐냐? 아까 zealot을 여기서 묶어두고 있었죠, 히드라를. 이렇게 묶어둘 때는 하이템플러가 나가도 sniping을 안 당해요, 여러분. 묶어둘 수만 있으면. 근데 원래 하이템플러가 이렇게 못 가는 이유가 뭐냐? 히드라가 한 다섯, 여섯 마리 와가지고 하템을 막 잡아먹어요. 그것 때문에 못 가는 건데. 그쵸? 잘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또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라이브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이렇게 zealot이 나가요. 그쵸? 자, zealot이 이렇게 묶어두면서 자, 이렇게 하고 있죠. 이때 만약에 하이템플러 지금 마나 두 방이죠. 많이 모아놨죠. 이거 지금 이대로 여기서 지금 여기서 뛰었으면 게임이 끝났어요. 왜냐면 히드라가 없어. 이것밖에 없어요. 한 부대 네 마리. 여기 뭐 네 마리. 없어, 병력이. 근데 우리 zealot이 이거 지금 여덟 마리에, 그쵸? 한 부대. 우린 한 부대 여섯 마리인데, 예? 하템 지금 두 방짜리거든요, 이게. 그쵸? 여섯 방이야. 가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프로게이머였으면 아마 이것도 같이 좀 출발했을 거예요. 잘하신 이제 프로게이머들이면. 제가 이제 <laughs> 그냥 아마 아마추어라서 이걸 못한 건데, 그 이미 지금 출발했을 거예요. 그럼 아, 이거 묶어두니까 지금 이까지 가서 하템이 여기 도착하면 여기 밀 수 있겠구나. 프로들은 그런 계산이 됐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좀 늦게, 봐봐요. 좀 늦게 출발하죠. 아, 히드라 묶여있을 거를 이제 알고 출발했는데 저가 이제 여기서 만나요. 오버가 하필 여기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최대한 럴커를 좀 때려놔요. lurker 때려놓으면 스톰 한 방에 죽으니까. 자, 천천히 해드릴게요. 자, 토스 화면으로. 자, 럴커를 잘 때려놔야 돼요. 럴커가 지금 벌써 네 기 보였죠? 이러면 히드라 양이 별로 없, 없어요. 자, 싸우면 되죠. 스톰 지져주고. 자, 지금 인구수 벌어졌죠? 저거는 이거 지금 소모가 됐기 때문에 히드라 계속 찍어내요, 지금. 맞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뒤에 오는 병력이랑 합세하면 다음 턴에 밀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트리플. 제가 지금 주도 잡고 있죠, 주도권을. 그쵸? 제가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트리플 먹는 거예요. 여기를 드셔도 돼요. 근데 여기는 아까 이제 세 시에서 병기 나온 걸 봤기 때문에 조금 힘들고, 안전하게 먹으려면 미네랄 멀티를 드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lurker 많죠? 럴커가 많다는 거는 여러분 히드라가 엄청 적어요. 그래서 lurker 많을 때는 그냥 드라템 있으면 드라템으로 좀 잘 상대해주면 됩니다. 빼주고, 옵저버 이제 안 오나? 어, 옵저버 왔죠? 자, 럴커가 여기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제가 일로 가는 거예요. 그쵸? 럴커가 무조건 그럼 이쪽으로 올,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어제 라이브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었지만 럴커는 수비하고 있을 때, 땅에 박혀 있을 때 엄청 강한 유닛입니다. 좋은 유닛이고 효율적인 유닛이고. 근데 이렇게 수비하러 다시 움직일 때, 이때 진짜 안 좋은 유닛이에요. 개복치예요, 개복치. 자, 이제 토스하면, 자, 지금 이 정도 zealot이면 히드라 상대 가능하죠. 여기서는 그냥 lurker 때만 스톰 잘 써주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또 빼주고 빨려 들어가면 안 되고. 럴커가 여기 박혀 있으니까 굳이 올라갈 필요 없겠죠, 지금. 맞죠? 그럼 어떻게 가면 되겠어? 여기로 가면 어차피 얘가 알아서 내려와야 돼요. 아니면 여기 피해를 입으니까 이지선다, 이지선다 이런 게. 자, 또 내려가. 자, 좀 땡겼죠. 때려주고. 자, 이제 뭐 하면 되겠어요? 이 lurker 지금 움직였죠? 이거 잡아주면 돼요. 지금 다 딸피거든요? 딸피인 줄 몰랐는데 아무튼 딸피네요. 자, 옵저버 여기 있죠? 이 dragoon을 조금 최대한 컨트롤 해주면서 좀 덜 가시 맞게, 가시 덜 맞게. 자, 이러면서 후속은 항상 빨리빨리 오는 대로 출발해줘야 돼요. 랠리를 이쪽으로 바꿔놓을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이 급박한 상황에 그거 할 수 있는 사람 잘 없어요, 진짜. 뭐 육칠팔구영 이렇게 랠리 쓰시는 분 아니고서야 좀 힘들어요. 자, 옵저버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아내고. 자, 지금 후속 오고 있죠, 이제 여러분. 이 후속이 중요해요. 후속이 오니까 이제 마당으로 갈 필요 없어요. 여기 점령하면 이기는 거예요. 여기 점령하면 언덕 믿고 싸울 수 있으니까, 언덕 지형 이용해서 싸우니까. 자, 지금 dragoon 다 무빙 당겨주고 있죠, 무빙. 자, 무빙 당겨주고 맞는 거 빼주고, 이 zealot 합세되면 이제 저그는 암울하죠. 이런 식으로. 그쵸? 뭐해, 멍 때리지 마. 여기서 이제 계속 싸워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hatchery 날아가면 저그가 봐봐요. 여기 hatchery가 날아가잖아요. 그럼 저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일곱 개인데 두 개 날아가요. 근데 여기서 오는 거는 또 일일이 또 양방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이 양방에서 히드라를 싸우게 되면 스톰 맞을 확률이 높아요. 이쪽 싸우다 보면 이쪽 스톰 맞고, 인간이 할 수 있는 컨트롤 그 이상이에요. 이런 거는 약간 좀 알파고의 영역. 양쪽. 무조건 인간이 알파고보다 영 점 일 초 늦게 스톰을 뺄 거거든요. 무조건 사람이라면. 그쵸? 맞는 거 보고 빼기 때문에, 아니면 딱 쏠 때 딱 피하기 때문에 반응이 느리단 말이에요. 양방으로 싸우면 그래서 무조건 토스가 좋아요. 스톰이 있을 때는. 여러분 아시겠죠? 자, 또 바로바로 또 보내고 있죠. 지금 후속. 여기도 이것도 보낼 건데 아마. 자, 보내죠. 자, 저는 이제 이렇게 운영하면 돼요. 이제 여기서 밀었으니까 이러면서 또 여기 뭐 가스 멀티 아니면 아홉 시 먹으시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팔 게이트 운영. 오늘 강의 끝.